3, 4tier 똥찌꺼기 챔프를 버리고 1tier로 새롭게 도약해본다. 선 2레벨, 그의 두 명으로 응수하는 개푸시련들. 당장은 굴복할 수밖에 없다. 이렐리아는 럼블이 발전하는 것을 두려워합니까? 그 물음에 yes를 강요하는 폭력적인 딜량. 바싹 구워 금발 태닝 비치로 만들어버려. 미친 라인전의 폭군 공포 주입기. 굴하지 않는 브라이어의 두 번째 갱킹. 이번 건 좆된 것 같다. 이렐리아라도 데려가. 실패! 와드를 박지 않고선 못 배기게 만드는 브라이어 센스의 가르침. 뭐야, 처녀는 피가 왜 저래? 이건 둘도 없는 기회다. 바로 압박 들어가. 3연속 바이브레이터. 질질 싸버리던 이렐리아는 결국 참지 못해버리고. 가버려라 암태지. 예측? 한 발 더 킬각! 포골까지 챙겨주는 알뜰함. 지금부터 이렐리아는 내 허락 없이 멋대로 살아 숨쉬는 것은 그만다. 딱대 씹년아. 아이, 왜 이렇게 즐겨? 살아야 한다. 궁 쓰면 멈추는구나. 일로와니나! 또 브라이어 불러봐 씨발! 당황. 좆돼버린 열관리. 화염방사기가 안 나가. 안돼! 모랑이 나와버린 이렐리아. 그래도 아직 마저는 없기에 충분히 압살 가능하다. 죽창대전 시작. 씨발년아 안돼! 아직 이렐리아가 집안 찍은 지금 이번 턴에 반드시 따먹어야 돼! 우와! 일로와 이년아! 아와! 결국 운전자는 나와버렸고 브라이어 열쇠 투철한 15분 탁 갱뱅이 결실을 맺어 이렐리아는 해방되었다고 한다. 깨달아버렸다. 이렇게 처박을 거면 선제공격으로 돈 존나 굴려. 상대는 티모. 피돼지 브루저를 괴롭히는 못되어 처먹은 털북숭이 10세. 털뿌리까지 싹싹 불질러버려. 바로 나와버린 킬각. 넌 이 비게이버를 먹지 못할 것이다. 실명이 끝나는 대로. 천문학적인 이득. 그렇게 한번 넘어간 주도권을 바탕으로 티모 존나게 강간. 살아 숨쉬면 킬각이다 있니나 어딜 CS를 먹으려 들어. 뒤져! 뒤져! 뒤져라! 탑 멸망. 인권 말살 되어버린 티모. 타워 안에 꽁꽁 처박혀 있어도 감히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 뒤져 씹년아!
티모의 빈자리를 다른 요들이 대체해보지만 너무 나약하다. 뭘 할 수 있는데 그냥 뒤지는 거야! 빡! 빡! 씹년들 모조리 임신시켜! 가브렛! 한번더! 락트 펀치! 펀치! 가브렛! 일로와이다! 드락! 빡! 뭘 할 수 있는데 곱게 뒤지라고! Quadra kill! 자, 활짝 벌려주세요. 영상 들어갑니다. 웰컴! 감사합니다.